현재 어느 정도 고사위기에 있냐면 그 한복이라는 산업의 중심에 한복을 만든 기술자들이 있는데 기술자들의 숫자가 엄청나게 현격하게 줄었어요. 대전을 예를 들자면 30여 년 전에 대전에 그 한복 기술자가 한 1000여 명 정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저희가 자체 조사한 바로는 20명이 안 돼요. 정말 고사위기죠. 게다가 이제 그분들의 연세가 70대, 예, 거의 이제 평균 70대 다다랐고, 그동안 30년 동안 쇠락기를 걸으면서 그 후학들 양성이 전혀 안 됐어요.
아유, 그게
심지어는 우리나라 160개 그 4년제 대학에서 의류나 패션 관련 학과가 있는데 3년 전에 조사한 거에 의하면 단 한 학교도 한복 관련 과목이 없었어요. 네, 그럴 정도로 한복이 이제 쇠락기를 걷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제가 왜 이 일을 시작하게 됐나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데, 저는 사실 이제 다른 일을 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우리 해야 되겠다.
저는 이제 이 일을 하기 전에 사회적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기업 그만두고 어떤 일을 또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저희 어머니가 중앙시장에서 올해로 65년째 한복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 가게를 갔어요. 그 전에는 단 한 번도 저희 어머니가 무슨 일을 하고 있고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무슨 일을 할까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저희 어머니 가게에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저희 어머니 가게 오시는 단골 손님들이 주로 이제 국악인이나 무속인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아, 우리 어머니는 국보급이다. 이거 어떻게 너가 뭐 국가의 뭐 명장이나 무형문화재나 이런 거 받아야 된다. 뭐 하면서 저한테 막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알아보니까 그 무형문화재 명장은 정말 되게 힘들더라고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가 너무 이제 장황하니까. 어쨌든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저럴 정도로 대단한 분이셨나? 그런 거 있잖아요. 짜장면집 아들이 짜장면 안 먹고 빵집 아들이 빵 안 먹는다고. 저는 한복집 아들이었는데 단 한 번도 한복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는 결혼할 때도 한복을 저는 안 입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안 해주셨어요. 네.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살았죠. 그랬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 곁에서 한 3개월 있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자체 조사를 해봤죠. 그랬더니 그 저희 어머니 같은 그 분이 전국에 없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1940년생이고 65년째 이제 지금 한복을 하고 계시고 있는데 한복이 이제 크게 한 20여 종이 돼요. 옷 종류가. 근데 그 옷을 다 만들 수 있는 장인이 없어요. 저희 어머니가 유일해요. 제가 알기로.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좀 더 깊숙이 조사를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제 며칠 고민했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제가 직접 하려고 저희 어머니한테 하겠다 그랬더니 속칭 알이 떨어진다고 <laughs> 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막 그러셨는데 저희 어머니 이제 가까스로 설득을 해서 이 일을 이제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때가 2018년이에요. 코로나 전인데 저희 어머니를 설득을 하면서 제가 이제 내세웠던 게 이제 의류산업이라는 게 왜 한복이 왜 쇠락기를 걸었나 그 원인이 지금 현재 이제 학계에서는 1980년 90년대에 의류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크게 성장을 하면서 대량 생산하고 브랜드화가 됐던 그런 원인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같이 동승해서 노력했던 기업들은 살아남았고 옛날처럼 가내 수공업으로 소량 다품종 소량 생산했던 기업들은 다 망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복이 그런 종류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한테 이제 거창하게 얘기를 했죠. 기업을 만들어서 한복을 되살리겠다. 그리고 내가 어머니를 우리나라 최고의 명장으로 모시겠다. 막 이제 썰레발이를 했는데 <laughs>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날 며칠이 이제 설득해서 제가 하게 됐어요. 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세부적인 이제 목표를 설정을 했는데 6개월 이내에 우리 어머니가 갖고 있는 기술을 내가 다 전수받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진짜 매일같이 밤을 새워가면서 저희 어머니 밑에서 한복을 배웠거든요. 근데 6개월 뒤에 제가 딱 손을 놨어요. 이유는 이거는 함부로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이 수십 년의 내공이 꼭 필요한 직업이고 그 주변을 살펴보니까 그래도 아직은 그 한 20여 분 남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저분들을 같이 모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때는 사실 처음에 주식회사로 만들려고 했다가 이제 그래서 조합 결성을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하나하나 설득하는 과정이 한 1년 걸렸어요. 2019년도거든요. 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저희 어머니 밑에서 배워 나가신 분은 하겠다고 하셨고 다른 분들은 이제 대부분 안 하신다고. 믿음직스럽지 않죠. 아무래도 이 한복 다 죽어가는데 뭘 지금 와서 뭘 살리겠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9분이 찬성을 해주셔서 저희가 지금 조합을 결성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조합을 결성하는데 저희의 제일 큰 문제점은 다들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평균 보니까 한 분이 월 한 70만 원 정도 벌어가시더라고요. 중앙시장에서 한복 만드시는 분들이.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그분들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주로 이제 1층에 포목집들이 있잖아요. 포목집에 다 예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분들의 공임 자체를 포목집에서 결정을 해요. 예를 들자면 한복 가격이 10년 전에 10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한복 공임이 뭐 3만 원이었다. 근데 이제 시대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15만 원이 됐어요. 한복 가격이. 여전히 공임은 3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결정권이 없어요. 한복 기술자들이. 가분이 되게 명확하거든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조합을 결성하기로 하고.